저렇게 야한 노래를 불줄 알았나? 이거 완전 끈끈한데? 아니 자 뭐야. 어쨌든 이런 자, 야한 보이는 좋아 가나 야얘아 이거 보러 가자 이게 아레르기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laughs> 와마치다 <마틀아> 너무 야해요 <웃음> <웃음> 진짜 이보시오 당장 어서 일해요 당장 당장 응, 무대로 응, 오리도. 오리도. 우린 역시 미난돼지가 더 멋있어요 미난돼지 맞아요 어서 무대를 더. 보여. 저 어서 가자! 우리 마틸다 팬이야! 자, 마틸다! 계속 그 노래 들려주세요! 당신은 마치 달파의 여신 같아요! 멋져요, 여신! 그만하면 내가 비장의 술을 야게할 마틸다! 마틸다! 그것은 바로 이것이다! 어서! 무대를 올릴란 말이오! 예, 그요습 좋아, 마틸다! 하지만 너의 시대는 여기서 끝났다! 내무대 안에 넥소폰을다 심각해지고 보고 있어! 어떠냐? 잠깐만!! 왜이렇 실수를 한다니!! 이런!! <목소리> 아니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어지러운 <목소리> <온> 야어 <거야? 목소리> 어떻게 된 거지? 글쎄 너도 모르겠어!! <목소리> <목소리>